부동산 강제경매에서 배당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부동산 강제경매에서 배당 절차는 낙찰대금이 법원에 완납된 이후 배당기일이 지정되면서 시작되며 법원은 채권자들에게 채권 신고 및 배당 요구를 공고하고 각 채권자는 배당 요구 종기까지 권리와 금액을 신고해야 합니다. 이후 법원은 등기부상 권리관계, 우선순위, 근저당권 및 압류 가압류 여부를 종합적으로 검토해 배당표를 작성하고 이해관계인에게 통지합니다. 이 과정에서 채권액이나 우선순위를 둘러싼 이의가 제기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 배당이의 소송으로 이어져 절차가 지연될 위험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채권자는 배당 요구 종기 전까지 빠짐없이 권리를 신고하고 배당표 작성 과정에서 이의 여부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우선순위 주장, 배당이의 대응, 집행권원 확보 여부 등을 면밀히 검토하면 채권 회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으며 절차적 실수를 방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